안녕하세요. 부자는 창조된다의 몇 안되는 구독자 여러분들. 지난 5년간 제가 구글이랑 애플 같은 미국 우량 주식을 투자해왔는데요. 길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인데 그 기간을 흔들리지 않고 버텨온 저의 철학 4가지를 공유해보려 합니다. 우선 공유하기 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 모두 부자되는 지름길임을 잊지 마시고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첫 번째, 망한다는 소리는 반대로 생각해라. 이건 어디까지나 우량주에 해당되는 이야기이고요. 저는 세계에서 가장 잘 나간다는 회사들을 5년간 투자해왔습니다. 가끔 유튜브나 모바일 뉴스를 통해 구글 끝났다, 애플 끝났다 소리 들을 때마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습니다. 왜냐면요, 그런 뉴스를 접하는 곳이 유튜브나 모바일 뉴스이기 때문이죠. 유튜브와 모바일은 결국 구글과 애플입니다. 농장과도 같은 구글과 애플이지요. 농부는 농사가 잘 안 되어도 농장을 버리진 않습니다. 두 번째, 빚투는 절대 하지 마세요. 저는 우량주식 투자를 앞으로 10년, 20년, 30년 꾸준히 끌고 가고 싶어요. 저 같은 일반인이 시간은 다소 걸리더라도 안전하게 자산을 모을 수 있는 방법은 우량주식 장기 투자가 좋은 투자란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렇게 큰 실패 없이 꾸준히 가려면 빚을 내서 투자를 하면 안 되겠더라고요. 빚을 내면 조급해지기 마련입니다. 요즘 국내 주식 불장이라고 신용투자가 역대 최대치인 26조라고 하던데 본인들 돈이니 제가 뭐라고 할 권리는 없으나 저라면 절대 하지 않을 거예요. 빚투의 끝은 항상 비극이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투기의 끝판왕 제시 리버모어나 천재 투자자라고 불리던 빌황의 결말을 한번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쉽지 않구나. 5년간 투자하면서도 쉽지 않다는 걸 배웠습니다. 쉬운 것 같으면서도 쉽지 않아요. 저도 사람인지라 더 빠르고 짧은 시간에 큰 수익을 내고 싶습니다. 3년 안에 100배 간다, 5년 안에 100배 간다. 이런 자극적인 영상들 보면 흔들리지만 그럴 때마다 저를 지켜준 문장이 있습니다.
사기꾼들은 쉽게 말한다. 모든 사람들이 사기꾼은 아니겠지만 꾸준함과 시간을 이길 수 있는 실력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때로는 시간이 필요한 일도 있습니다. 그 사실을 알고 앞으로 더욱 전진하려 합니다. 네 번째, 작은 돈도 허투루 쓰지 말자. 예를 들어 5만원이 있다고 칩시다. 이 5만원으로 갈비를 사 먹으면 맛있긴 하지만 내 주머니는 마이너스 5만원이 됩니다. 근데 이 5만원을 복리로 불어난 내 계좌에 넣으면 그건 단순한 5만원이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5만원만 넣었지만 최종 수익금은 몇십만원, 많게는 몇백만원치 내 자산이 불어나 있습니다. 아주 작은 돈이라도 복리 시스템 안에 넣어두면 시간이 우리 편이 되어줍니다. 지금 당장 작은 돈이라도 꾸준히 투자하는 습관이 우리 미래를 바꿔줄 겁니다. 제가 아는 지인들에게 소액이라도 시작하라고 해도 하는 사람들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시작하는 사람이 이깁니다. 마무리로 결국 장기 투자는요, 남과의 싸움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고 철학을 만드는 과정이에요. 제가 5년간 얻은 이 네 가지 교훈이 여러분께 든든한 가이드가 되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5년간 제 수익률과 수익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저의 계좌도 수없이 많은 하락과 상승을 겪을 텐데요. 제가 오래 살아남을 수 있도록 함께 응원해주세요. 끝으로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모두 부자가 되는 지름길입니다. 감사합니다.